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노인의 비뇨기계 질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노인의 요실금, 전립선 비대증, 요로감염, 발기부전 순으로 알아볼 건데요. 각각 질환의 주요 특징과 그 질환을 악화시키는 약물들, 그리고 질환을 치료하는 약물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시작합니다. 일단은 시작하기 전에 비뇨기계의 스탑에 대해서 한번 보고서 넘어가겠습니다. 자, 요실금에 쓰는 항콜린성 약물은 Beers criteria에서도 그렇고, 자, 치매가 있는 노인의 경우에 치매를 그 인지장애 부작용을 유발해서 혼란, 동요, 불안 위험이 높아지기 때문에 치매에 안 좋다. 녹내장이 있는 경우에 녹내장의 악화 위험이 조금 더 있다. 그리고 변비가 있는 경우에 항콜린성 부작용이 변비를 악화시킬 수가 있다. 그리고 전립선 비대증이 있는 경우에는 요저류를 악화시킬 수가 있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 치매가 있는 노인들, 녹내장이 있는 노인들한테 조심해서 쓰자. 그런 식으로 안내가 돼 있고요. 알파 차단제는 소변을 자주 보고 싶은 충동이, 빈뇨를 느끼는 노인들, 이런 노인들한테 빈뇨, 소변 충동을 더욱더 증가시킬 수가 있다. 예, 그런 거 감안해서 사용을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카테터를, 그 요관에 카테터를 삽입하고 있는 노인들한테 이 알파 차단제는 효-, 약물 효과가 없다. 이런 식으로 안내가 돼 있습니다. 자, 다음 슬라이드를 보면은, 자, 다음 슬라이드 네 가지 그 요실금을 그 약물로 악화시키는 그런 약물들이 있죠. 어떤 약물로 악화시키게 되냐면은 이게 요실금 타입별로 다르다 이거죠. 그래서 요실금 약이 요실금을 악화시킬 수도 있는 거고요. 예. 그리고 요실금을 악화시키는 약이 요실금 치료제로도 쓸 수가 있는 거고. 자, 기능성 요실금은 내가, 어, 소변을 혼자서 갈 수가 없어요. 혼자서 갈 수가, 소변을 보러 갈 수가 없는데, 야간요를 증가시키는 약은 밤에 자다가 깨야 되는데 밤에 누가 나를 갖다 화장실에 데려갈 수가 있냐. 그러니까 이거를 악화시킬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졸음이나 인지장애를 유발하는 약들. 그러니까 이 뇌에서 치매 환자나 그렇고 이 뇌에서 내가 이제 소변을 잘 볼 수 있게끔 이렇게, 이렇게 능동적으로 참여를 해야 되는데 이거 기능을 저하시키는 약들이 어, 기능성 요실금을 악화시킬 수가 있다. 내 컨트롤을 잘 못하, 컨트롤을 잘 못하게 해가지고. 그런 약들이 술, 술은 이제 소변을 증가시키니까 항콜린제, 항우울제, 히스타민제, 정신병약, 엔세이드, 마약류, 수면제, 근육이완제 같은 경우도 졸음 유발이라든지 뭐 이런 여러 가지 부작용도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명단이 있고, 그 다음에 일류성 요실금은 꽉 차서 넘쳐 흐르게 만드는 약, 그런 약들이 방광 근육을 이완시키는 약, 소변을 못 보고 있는데 더 이완시키니까. 그 다음에 방광 수축력을 저하시키는 약, 그 다음에 졸음이나 요저류를 유발하는 약들, 그런 약들이 항콜린제, 항우울제, 항히스타민제, 정신병약 이런 것들은 일류성 요실금을 악화시킬 수가 있다. 그 다음에 긴장성 스트레스는 알파 차단제는 그 방광 출구를 열어주는 약이니까 기침으로도 소변을 이렇게 줄이, 지릴 수가 있고, 기침을 유발하는 그 에이씨이아이, 예, 혈압약 에이씨이아이 이니비터가 악화시킬 수가 있고, 절박성 요실금을 악화시키는 약들은 소변량을 증가시키는 약, 내가 이제 절박하니까 급하게 소변을 봐야 되는데 소변량을 증가시키는 약들, 방광 수축을 자꾸 유발하는 약들, 그런 약들이 술, 카페인, 이뇨제, 리튬 이런 식으로 되고요. 다음 슬라이드를 보겠습니다. 다음 슬라이드는 이제 그림으로 다시 표현을 한 건데요. 자, 위에 이뇨제 알코올이 적혀 있죠. 이뇨제 알코올은 소변을 증가시키는 약. 방광 근육이나 아니면은 방광 근육 이완이나 이런 것들을 이제 정신적으로나 아니면은 수용체적으로 이렇게 악화시키는 약들, 씨씨비, 오피오이드, 그 다음에 근육이완제 이런 것들 다 항우울제 이런 것들이 여기에 어, 관련이 있을 수가 있다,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알파 blocker는 이 요도, 요도를 열어주는 약이니까, 예, 그러니까 부작용 메커니즘을 다시 한번 그림으로 보여준 거고요. 다음 슬라이드는 이제 다시 메커니즘이 들어갑니다. 알코올, 이뇨제, 카페인이 소변, 이뇨작용으로 소변을 증가시키니까, 그 다음에 알파 효능제는 그 소변 출구, 출구를 막아버리니까 일류성 요실금을 악화시킬 수가 있다. 그 다음에 알파 차단제, 그러니까 이게 다 헷갈리는 거예요. 알파 효능제가 있고 알파 차단제가 있고, 예. 알파 차단제는 열어주는 약이니까 긴장성 요실금은 악화시킬 수가 있고, 일류성 요실금에는 치료제가 되면서 긴장성 요실금에는 악화시키는 약으로 되고, 에이씨이아이 기침 부작용, 그 항콜린성 약들, 티씨에이 항히스타민제 항콜린성이기 때문에 방광 수축을 억제시키고, 그 다음에 칼슘 채널 차단제, 베라파밀, 딜티아젬 이런 것들은 변비를 악화시키잖아요. 마약류도 변비를 악화시키니까 일류성 요실금에는 안 좋습니다. 그 다음에 항정신병약, 수면제 이런 것들은 움직임 불량이나 섬망 부작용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게 functional, 기능적, 뇌에서 기능적인 어, 요실금을 악화시킬 수가 있다.
항콜린성 약은, 콜린성 약은 방광 수축을 하기 때문에 예, 절박성 요실금을 악화시킬 수가 있다. 다 이해가 가죠. 자, 다음 슬라이드를 봅니다. 다음 슬라이드는 이제 그러면은 그 요실금의 어, 치료제는 무엇인가? 치료제가 뭐냐면은 그 절박성 요실금은 그 급하기 때문에 방광 근육을 이완시켜주는 항콜린제가 치료제가 되고요. 또 한 가지 약이 뭐냐면은 베타삼 효능제, 베타삼도 방광을 이완시켜줍니다. 방광을 이완시켜주는 약이 베타미가 서방정, 미가베그론, 미라, 미가베그론정이 있죠. 긴장성 요실금, 스트레스 요실금은 방광 출구를 이제 잡아줘야지 치료가 되는 거죠. 잡아줘야 되는데 에스트로겐이, 여성 호르몬이 전반적으로 다 좋아져요. 질 건조, 그 다음에 방광 출구 잡아주는 괄약근의 힘 전반적으로 도와주기 때문에 국소제제로 사용을 하게 되는 거고, 에스엔알아이, 심발타 이런 약들이 또 방광 그 출구를 잡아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알파 효능제가 방광 출구를 잡아주는데 알파 효능제가 슈도에페드린이죠. 기침, 그 비충혈 제거제 슈도에페드린이 사용이 될 수가 있다. 일류성 요실금은 꽉 차서 넘쳐 흐르는 거를 방광 출구를 열어줘야죠. 출구를 열어주는 약이, 출구를 열어주는 그 알파 원 차단제가 그게 탐스로이신, 하루날디. 그 다음에 방광 근육을 수축을 시켜주면은 소변이 나가니까 그게 콜린, 콜린에 작용하느냐, 엠쓰리 수용체에 작용하느냐, 그게 베타네콜, 하이네콜이 처방이 되는 경우가 있죠. 네, 하이네콜은 어디에 쓰는 약이냐? 요실금에 쓰는 약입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아까 전에 얘기했어요. 박트림정. 아, 일단은 설명을 하죠. 박트림정은 아주 잘났습니다. 아주 잘났는데 처방 안 나와요. 왜 처방이 안 나오냐면은 부작용 때문에 처방 안 나옵니다. 왜 무슨 부작용이 있냐? 설파계 알러지가 있습니다. 설파계 알러지는 주로 광과민 반응이라고 표현도 해요. 이게 빛을 태양에 노출될 때 조심을 해야 돼요. 그냥 그런 것들이 있고, 그 다음에 뭐 위장부작용, 피부발진. 피부발진이 설파계 알러지죠. 예, 그런 것들이 좀 흔합니다. 흔하고, 와파린 복용하면 먹으면 안 돼요. 왜냐? 노인들은 와파린 복용하는 사람들이 좀 있으니까 먹으면 안 되고요. 또 한 가지 고칼륨 혈증이 있어요. 뭐가 고칼륨 혈증이냐면 외우셔야 됩니다. 설파메톡사졸이 고칼륨 혈증을 유발하는 게 아니고, 뭐가? 트리메토프림이 트리메토프림이 고칼륨 혈증을 유발하는데 뭐랑? 에이씨이아이, 에이알비랑. 그러니까 트리메토프림도 고칼륨 혈증이고 에이알비도 고칼륨 혈증이고. 근데 노인분들은 에이알비 다 먹잖아요. 혈압약 안 먹는 노인들이 뭐 있을 수도 있겠지만 어쨌건 거의 혈압약을 에이알비를 먹기 때문에 세트림, 박트림을 처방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못 쓰는 거예요. 효과는 좋은데. 네, 그래서 물론 뭐 필요하면 씁니다. 필요하면 쓰고 어쨌건 어, 물 한 잔 가득 복용하시고요. 그 다음에 요로결석이 또 생길 수가 있어요. 이거는 요로결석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효, 치료 효과는 매우 좋으나 어, 부작용들이 많다. 그람 음성균, 아까 뭐라고 그랬죠? 대장균. 대장균이 그람 음성균인데 살균, 살균 능력이 탁월합니다. 효과는 좋습니다. 넘어가죠. 자, 퀴놀론 계열입니다. 퀴놀론도 효과가 기가 막힙니다. 왜 기가 막히냐면은 어, 레보플록사신이 호흡기계에 기가 막히고 비뇨기계에 기가 막힙니다. 시프로플록사신은요, 호흡기계에는 효과가 없고요. 방광 쪽의 요로 감염에만 효과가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힌데 그람 음성균에 되게 잘 듣고요. 건파열 때문에 못 씁니다. 왜 건파열 때문에 못 쓰냐면은 노인들한테 특히 아킬레스건 파열이 높아요. 근데 아킬레스건뿐만 아니라 손, 뭐 딴 데, 관절 다 건파열 위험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잘 안 쓰는 거죠. 쓰면은 잘 듣긴 잘 듣는데 예. 큐티 증가 위험이 있어요. 물론 레보플록사신, 시플록사신 단독으로 썼을 때는 큐티 증가가 부정맥 위험이죠. 부정맥 위험이 그렇게 높지는 않지만 이 부정맥 위험을 높일 수 있는 다른 약들이 또 무지하게 많은데 그런 약들이 또 노인들이 먹는 약들이 많아요. 그래서 겹쳐서 먹으면은 상호작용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흡착 상호작용이 되게 중요합니다. 퀴놀론 계열은 양이온성 약물하고 흡착 상호작용이 있고 칼슘제, 철분제, 그 다음에 또 뭐 뭐야 신지로이드 같은 거, 갑상선약, 신지로이드나 뭐 그 비스포스포네이트, 어, 골다공증약, 또 골다공증약, 갑상선약 많이 먹잖아요. 그러니까 상호작용 무지하게 많고 부작용 무지하게 많고 건팔 위험 있고, 그래서 처방이 별로 안 나오는 것 뿐이지 효과는 무지하게 좋습니다. 그래서 별로 처방, 물론 뭐 쓰는 약, 병원들은 많이 쓰겠지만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어, 처방률이 작다. 자, 다음 슬라이드. 자, 다음 슬라이드 가죠. 어, 다음 슬라이드를 가면은 이제 발기부전 치료제가 그림에 쫙 나와 있어요. 발기부전 치료제가 나와 있는데 제피드, 엠빅스 그림대로, 그 다음에 시알리스, 그 다음에 자이데나, 레비트라, 비아그라 팔십팔. 자, 그 이제 초보 약사님들이나 아니면은 그 일부 여자 약사님들 같은 경우에는 차이점이 구분이 안 가요. 다 똑같은 거 아닌가? 그냥 이거 먹어서 안 되면 저거 먹어보지 뭐. 아, 차이점 구분되는 거 있어요. 차이점 다, 누구나 다 구분하시는 게 뭐냐면은 팔십팔은 반감기가 짧죠. 시알리스는 반감기가 길죠. 삼십육 시간까지 가는 거.
비아그라는 네 시간, 여덟 시간 가는 거. 이거는 다 아시는데, 그래서 제가 중요한 거를 검은색으로 적어놨어요. 이게 어, 발기부전 치료제에 노하우가 <laughs> 있으신 약사님들은 네 가지 구분이 됩니다. 이거 외우셔야 돼요. 이거 외우셔야 되면, 왜 외우셔야 되는 거냐면은 어, 선택을 할 때 어, 완전히 이게 선택이 달라질 수가 있어요. 어떻게 선택이 달라질 수가 있냐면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베이스로 쓰는 약이 뭐냐면 팔십팔입니다. 팔십팔과 비아그라죠. 이게 가장 많이 처방이 나오고 처방 그 매출이 일 등이죠. 그래서 보통 보편적으로 쓰기 좋은 약이에요. 단타로 쓰기 좋은 약이죠. 네 시간, 여덟 시간 되기 때문에. 그런데 시알리스를, 시알리스나 아니면은 어, 샌돔, 이런 식으로 종근당 샌돔이죠. 이런 것들을 이제 타달라필 제제를 처방을 했더니 환자분들께서 이런 불만을 얘기하십니다. 효과가 없대요. 당연히 효과가 없습니다. 왜 당연히 효과가 없냐면은 다음 슬라이드에 다 제가 적어놨어요. 근데 지금 설명을 할게요. 국제 발기력 지수가 있습니다. 국제 발기력 지수가 시알리스 떨어져요. 그러니까 시알리스의 특징이 뭐냐면은 팔십팔보다 효과 떨어지는 약이 시알리스입니다. 근데 효과는 길죠. 그래서 발기력 지수가 시알리스로 효과가 있는 사람도 있어요. 효과가 있는 사람들이 있지만 시알리스로 효과가 없는 사람들은 팔십팔을 먹으면은 효과가 있어요. 더 팔십팔이 효과가 좋은 약입니다. 그런데 팔십팔을 먹고 효과가 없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럴 때는 국제 발기력 지수가 더 높은 약을 써야 돼요. 뭘 써야 되냐면은 자이데나 쓰면 됩니다. 팔, 시알리스 가지고 효과가 없으면 팔십팔 쓰면 효과가 있을 수가 있고, 팔십팔 가지고 효과가 없으면요, 자이데나 가면 효과가 더 좋아요. 자이데나 갖고 안 되면 뭐냐면은 국제 발기력 지수 엠빅스를 쓰면 됩니다. 보통 자이데나까지도 거의 해결이 돼요. 그 차이점을 잘 아셔야 돼요. 시알리스보다 팔십팔이 더 세고요. 팔십팔보다 자이데나가 더 셉니다. 자이데나보다 엠빅스가 더 셉니다. 제픽스는 뭐냐면은 효과가 빨라요. 이건 십오 분 내로. 자, 비아그라를 먹으면요, 삼십 분 후에 효과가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어, 내가 성행위를 하려면요, 삼십 분 전에는 비아그라를 먹어야 돼요. 제픽스는 십오 분 전에 먹어도 됩니다. 그만 그런 속도와 차이가 있고, 시알리스는 한 시간 전에 먹어야 돼요. 그런 차이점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뭐냐면, 그러면 레비트라는, 레비트라는 뭐냐? 레비트라는요, 단단함, 성기의 경직도가 특히 우수한 약이에요.
어, 레비트라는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약이구나. 그리고 대사증후군이 있는 경우에 여기서 잠깐 또 달라지는 게 뭐냐면은 대사증후군, 혈압, 당뇨, 고지혈증. 대사증후군이 있는 경우에 조금 약발이 약하게 먹힐 수가 있는데 대사증후군이 있는 경우에 레비트라가 좀 더 효과적이라고 광고를 많이 하고 있어요. 자사에서. 그, 그 회사에서 광고를 하고 있고 논문들이 뒷받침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차이점을 보면은 쫙 정리가 되겠죠. 네, 다음 슬라이드 갑니다. 자, 성기혈관에서 어, 엔오, nitric oxide의 작용으로 혈, 혈관 확장을 해서 음경 해면체에 혈액을 유입을 증가시켜 가지고 발기를 나타내는 약이다. 보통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전에, 그냥 한 시간 전에 먹으라고 복약지도 하면 편합니다. 왜냐하면은 그래야지 효과가 더 좋으니까. 네, 확실하게 효과가 있으려면 한 시간 전에 그냥 먹어라. 특히 중요한 게 뭐냐면 혈압이 감소할 수 있다. 기립성 저혈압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병원에서 처방받아야 되는 이유가 심혈관 질환을 확인을 하라는 거죠. 왜? 고혈압이나 부정맥이 있는 경우에 복상사라고 그러죠. 복상사가 나타날 수가 있기 때문에, 심장에 무리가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알파 차단제하고 동, 아까 전에 전립선 혹시 그 전 시간에 전립선 비대증하고 처방해도 된다라는 건데 원래는 네 시간을 떨어뜨리면 좋다 이거죠. 알파 차단제하고 어, 발기부전 치료제하고 동시에 먹어도 됩니다. 동시에 먹어도 되는데 네 시간 떨어뜨리면 좋다. 뭐 이렇게 원칙상으로는 그렇다 이거죠. 네 시간 떨어뜨리면 좋고요. 부작용을 줄이기 위해서. 안면홍조, 혈관을 확장시키니까 안면홍조가 나타날 수 있다. 두통이 생길 수가 있어요. 왜? 혈관 확장제는 전부 다 두통이 부작용입니다. 니트로글리세린 서방정, 니트로글리세린이 두통 부작용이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혈관을 확장시키는 약들이 두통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다. 파란 약을 먹었더니 물체가 파랗게 보일 수 있습니다. 시야 이상. 그리고 시야가 흐릿하게 보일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저희 약국에서도 그 원래 그 모르겠어요. 그 남자 약, 그 여약사님들한테도 그런지 모르겠는데 남자 약사한테 그 발기부전 치료제를 처방을 받아가지고 상세 그 상담을 하는 환자분들이 저희 약국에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자세하게 물어보는 사람들이 많아요. 어, 남자 어르신들이. 그래서 이제 시야가 막 뿌옇게 보이대요. 비아그라 먹, 팔팔을 먹었더니. 그래서 그 얘기를 하다가 아, 뿌옇게 보일 수 있어요. 뿌옇게 보일 수 있는데 이게 네 시간에서 여덟 시간 정도 효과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약효가 나타나는 그 시간에만. 네 시간에서 여덟 시간이 지나면 다시 괜찮아지니까, 예, 먹어도 된다. 이렇게, 이렇게 설명을 할 수도 있고, 시알리스는 어, 특히 허리 통증이 나타나는 경우가 조금 더 있습니다. 문헌상 보고에 의하면. 그래서 비아그라는 시야 이상, 시알리스는 허리 통증, 그게 약간이 구분이 될 수가 있다.
안면홍조 두통이다. 혈관 확장 때문에 그런 거고, 시야 이상은 눈 망막에서 그 P, 피디이 파이브 차단제죠. 피디이 파이브 차단제인데 피디이 식스 차단도 조금 된다 이거죠. 식스 차단은 망막에서 짧은 파장에 관여하는 S콘, 하여튼 거기에 어, 이상이 있어서 물체가 파랗게 보일 수 있다. 이렇게 작용 기전이 나와 있습니다. 자, 다음 슬라이드를 보면요. Nitrate, 협심증하고 병용금기죠. 협심증 약하고 니트로글리세린 서방정, 그 다음에 어, 이소소르비드, 어, nitrate하고 병용금기다. 협심증 환자, 심근경색 환자가 주의를 해야 된다. 복상사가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예. 그리고 어, 운동부하 검사가 원래 필요하다라는 게 뭐냐면은 어, 막 activation을 막 이렇게 운동을 하니까 activation이 될 때 심장에 무리가 갈 수 있다. 그거 하나 주의하라 이거죠. 심장 무리 가는 거. 어, 쓰리에이포 억제제하고, 그러니까 클래리스로마이신이나 이트라코나졸하고 약물 상호작용이 있을 수가 있다. 강력 억제제들하고. 예. 약효 지속 시간, 약효 지속 시간 보시고 시알리스가 길고, 그 다음 자이데나, 그 다음에 엠빅스, 제피드, 팔십팔 이렇게 짧습니다. 이렇게 시간이 있고, 아까 전에 했던 얘기가 그거예요. 국제 발기력 지수. 자, 비아그라 갖고서, 아, 자, 그 비아그라 갖고서 안 되면 자이데나를 올리고요. 안 되면 엠빅스로 올리면은 만족도가 있을 수 있고, 시알리스가 자꾸 효과 떨어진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은 이유가 시알리스가 제일 떨어져요. 작용 시간은 길지만. 그래서 불만이 많이, 저희 환자에 그런 환자들이 되게 많아요. 시알리스가 처음 나왔다고 해가지고 시알리스를 의사들이 잔뜩 처방을 했는데 불평불만이 많아가지고 팔십팔로 옮겨간 사람들이 되게 많습니다. 왜냐하면 팔십팔은 듣거든요. 그런 차이점이 있을 수가 있다. 지속발기증 부작용이 어, 드물게 나타날 수도 있다. 아주 확률은 적지만 응급, 응급실 가셔야 되고요. 어, 참고 삼아서 냉찜질이 도움이 될 수가 있어요. 물론 병원 가면 혈관 수축제를 처방을 하지만, 주사로 혈관 수축제를 처방을 하지만 냉찜질이 일단 임시방편으로 어, 발기를 없애기 위해서 냉찜질이 좋을 수도 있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요실금의 종류가 다섯 가지가 있었죠. 각각의 차이점들을 잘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고요. 전립선 비대증은 소변을 뚫어주는 약, 그리고 전립선의 크기를 줄여주는 약, 이렇게 두 가지로 설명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네, 설명해 주시면 좋고, 요로 감염의 증상이 요실금하고 비슷하다. 네, 그렇게 이런 차이점들을 이렇게 많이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요로 감염을 방치를 하면 타고 올라가서 신장이나 전신 감염이 나타날 수가 있다. 예, 그런 부분도 많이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발기부전을 악화시키는 약들, 발기부전을 악화시키는 그 명단들 다시 한번 잘 기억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약사님들 감사합니다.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